안녕하십니까, 청송사과 집사입니다. 오늘은 여기 사과밭에 나와 있는데요. 사과 이름은 골든볼 사과입니다. 지금 팔월에 수확 가능한 노란 사과 밭인데요. 지금 일 년생인데 어, 사과 열매가 달렸다고 해서 한번 찍으러 왔습니다. 한번 보시면서 구경하시기 바랍니다. 네, 현재 보이시는 사과가 골든볼이라는 사과입니다. 음, 보통 숙기가 빠른 지역은 팔월 오일부터 수확이 가능하다고 하는데, 현재 청송 지역은 다른 지역, 지역보다는 좀 날씨가 추운 관계로 다른 지역 생산되는 것보다는 조금 늦은데요. 벌써 색깔이 노란색으로 발현되고 있어요. 과형도 이쁘고 모양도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사과 맛은 제가 아직 보지 못해서 그런데 보통 어, 물이 많고 아삭아삭하다고 하는데 한 개 따서 먹고 싶긴 한데 남의 거라서 <laughs> 예, 손을 대면 안 되겠죠. 예. 음, 여기 보면은 한 밭에다가 다 골든볼 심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새로 갱신하는 밭도 어, 골든볼로 하겠다. 팔월에 수확하니까 엄청 빨리 수확하는 거잖아요. 근데 어, 팔월에 수확해버리면 그 뒤에 가을 농사가 빨리 끝나서 일거리가 빨리 어, 소진돼서 얼마나 그 농사 짓는데 편할까 생각을 합니다. 보통 어, 청송에는 부사 농사를 많이 해서 십일월까지 어, 수확을 하고 또 겨울 내내 택배하는 하느라고 힘이 드는데, 이거 팔월 달에 수확하고 종료되니까 예, 일손 부담이 줄어드는 데는 정말로 유리한 것 같습니다. 저도 내년에는 좀 심을 생각인데, 예, 요게 신품종이고 어, 소비자들에게도 많이 인기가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식재가 앞으로는 또 시나노 골드처럼 많이 식재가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 원래 아오리 시세나 이런 여름 사과 시세 보니까 지금 사상 최고로 좋은 것 같아요. 동네 분들도 아오리를 따서 이렇게 판매해 보니까 작은 사과도 십만 원이 넘는다고, 예, 그러고 아오리 시세가 그렇게 비싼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름 사과가 엄청 비싸서 얼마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지만은 원래도 사과 시세는 싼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 어, 농사 잘해서 판매 잘 하시면은 소득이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골든볼 아, 인기 많아질 것 같습니다. 어, 저도 <laughs> 내년에는 조금 많이 땅이 많이 없어서 이제 많이 못 심지만, 예, 그래도 보식하거나 이렇게 하는 데는 골든볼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